안녕하세요. 스피치 파트너 이보나입니다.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호흡에 관련한 이야기를 함께 나눠보려고 하는데요. 우리의 호흡은 크게 세 가지로 살펴볼 수 있습니다. 그 첫 번째는 입으로 하는 구강호흡, 두 번째는 흉식호흡이 있으며 마지막 세 번째는 복식호흡이 있습니다. 우리가 신생아인 아기였을 때는 누구나 다 복식호흡을 했다고 해요. 그때는 우리의 흉곽의 상태와 호흡 근육의 상태가 아직은 좀 미숙했기 때문에 흉식호흡이 아닌 복식호흡을 했다가 우리 나이 일곱 살이 되면서부터 조금 더 내게 편한 호흡, 그리고 좀 더 얕은 호흡인 흉식호흡으로 자리매김하게 되었습니다. 복식호흡에 대한 장점은 참 많이들 알고 계시죠? 우리가 스피치에 앞서 긴장되거나 시험을 볼 때 그 긴장감을 조금 더 이완시키고 그리고 심신의 안정을 취할 수 있는 것은 물론이고 폐활량이 좀 더 커지고 넓어지기 때문에 심장 기능 강화에도 효과적이라고 합니다. 이뿐만이 아니라 우리 복식호흡을 통해서는 코어 근육을 강화할 수 있기 때문에 허리 통증을 호소하시는 남녀노분들께 적극 추천하는 호흡이기도 합니다. 그렇다면 내가 과연 복식호흡을 하는지 흉식호흡을 하는지 잘 모르겠다고요? 자, 지금 바로 그 자가진단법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의 오른손은 왼쪽 가슴 위에 살포시 올려주세요. 그리고 여러분들의 왼손은 배 위에 자연스럽게 얹어주시기 바랍니다. 제가 이제부터 하나, 둘, 셋이라고 숫자를 셀 동안 여러분들은 코로만 숨을 들이마셔 주시고 잠깐 멈췄다가 입으로만 모든 숨을 빼도록 하겠습니다. 이때 여러분들의 어깨, 여러분들의 폐, 그리고 여러분들의 배 근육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마음의 소리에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코로만 숨 들이마시기 시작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잠시 멈출게요. 머금었던 모든 숨은 이제 입으로만 모든 숨을 빼도록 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다시 한 번 더 반복하도록 하겠습니다. 코로만 숨을 들이마시기 시작합니다. 하나, 둘, 셋. 잠깐 멈췄다가 모든 숨은 입으로 배출하도록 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
어떠세요? 자, 내가 숨을 들이마실 때 어깨가 올라가고 배가 홀쭉해지셨다고요? 그리고 내가 숨을 내쉴 때 올라갔던 어깨는 점점점 아래로 내려오고 배가 불룩해지셨습니까? 그렇다면 여러분들께서는 백 퍼센트 흉식호흡을 하고 계신 겁니다. 복식호흡은 이와 정반대인데요. 어깨가 오르락 내리락 한다는 그런 미동보다는요, 미동 없이 우리가 맛있는 음식을 과식해서 많이 먹었습니다. 그럴 때의 포만감 기억하시죠? 마치 우리가 풍선을 후 하고 많이 분 것처럼 들숨을 들이마시면서 아랫배부터 하나하나 채워준 숨이 풍선이 부풀려진 것처럼 배가 불룩 나오는 것이 복식호흡의 들숨이고요. 자, 내가 날숨을 통해서는 내 부풀었던 풍선이 점점 점점 바람 빠지듯이 내 척추, 내 등과 같이 맞닿을 정도로 날씬해지는 날숨이 바로 복식호흡입니다. 자, 그렇다면 이 복식호흡 어떻게 연습하면 좋을까요? 제가 처음에 여러분들께 눈에 보이는 스피치, 손에 잡히는 스피치를 선물해 드리겠습니다 라고 말씀드렸는데요. 오늘 그 약속을 지키겠습니다. 자, 제가 준비했던 이 부를 통해서 그 트레이닝 방법 지금 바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